안녕하세요. 백호법사입니다. 백호법사 견해로 음력 팔월달 원숭이띠 사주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이번 달에는 연살, 도화살, 아, 귀문 관살이 들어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원숭이띠들은 이번 달에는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귀인의 운세, 금전의 운세, 이동의 문서, 질병 운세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서른한 살 아, 임진생. 임신생은 인간의 화합이 되고 지인이 도와주고 귀인이 여인으로 바뀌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활동이 굉장히 강하고 움직일 겁니다. 거기에서 사고수는 조심하시되 굉장히 가슴을 열고 받아주게 되면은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사십삼 세 경신생. 경신생 분들은 이번 달에는 뜻하지 않는 문제 해결이 되는 형국입니다. 금전 그리고 문서 두 가지는 분명히 해결이 되는 형국이니까 스스로가 본인이 행하는 길이 강하게 움직이게 되게 되면은 부러질 수도 있지만은 이번 달에는 부러지지 않습니다. 강하게 추진해도 큰 벽도 뚫리는 형국이니까 이번 달에 사십삼 세 경신생분들은 활기차게 움직였어도 무방합니다. 오십일 세 무신생. 오십오 세 무신생은 이번 달에는 인간에는 큰 도움이 올 겁니다. 생각지 않는 귀인이나 지인이나 가족에 의해서 문제가 해결하고 답답한 가슴앓이한 것을 뚫어주는 형국입니다. 그렇지만은 문서 이동은 자제를 하시고 사인을 잘 하셔야 될 겁니다. 앞으로 큰 후회가 안 갈고 확실하게 되면은 그 문서가 사인하게 되면은 큰 도움이 되는 형국입니다. 육십칠 세 병신생. 병신생분은 이번 달에는 문서 이동과 가족과 지인이 본인을 굉장히 크게 도와줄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덕이 생기는 수니까 가슴을 열고 받아주고 감싸주고 하게 되면은 본인이 앞으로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대체적으로 원숭이 때 이번 달에는 인간, 가족, 지인 모두 다 본인이 감싸주고 화해를 하고 풀어나가는 역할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가정에 평온이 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